방연이.
당자인가요?
예, 방자입니다.
당이요?
방.
아, 방.
방. 예.
위 방연이.
예. 벌한한데.
벌한한데.
한 청구어 제언을.
한 청구어 제언을.
제우양이.
제유양이.
인 기병하야.
인 기병하여.
사 전기 전형 전분으로.
사 전기 전형 전분으로.
장지하고.
장지하고.
손빈으로 의사하여.
손빈으로 위사하여.
이구 한 할세.
이구 한할세.
직주 의도하니.
직주 이도하니.
방연 문지하고.
방연 문지하고.
거한이 기의하다.
거한이 기의하다.
위 대발병하야.
위 대발병하여.
이 태자신으로 의장하야.
이 태자신으로 위장하여.
이어 제사원을.
이어 제사원을.
손자 위 전기왈.
손자 위 전기왈.
피 삼진지병이.
피 삼진지병이.
소 한용이 경제하야.
소 한용이 경제하여.
제호 의겁이라 하니.
제호 이거라하니.
선전자는.
선전자는.
인 기세이 리도지 하나니.
인 기세이 리도지하나니.
병법에.
병법에.
백리 칠이자.
백리 칠이자.
궐 상장하고.
궐 상장하고.
오십리 칠이자.
오십리 칠이자. 칠이자.
군 반지라하고.
군 반지라하고.
내사 제군으로.
내사 제군으로.
입 의지하야.
입 의지하야.
위 10만조하고.
위 10만조하고.
명일에 위 5만조하며.
명일에 위 5만조하여.
우 명일에.
우 명일에.
위 2만조하니.
이 2만조하니.
방연이 행 3일에.
방연이 행 3일에.
대의로 대희왈.
대의왈.
아 고지 제군겁.
아 고지 제군겁.
입 오지 3일에
입 오지 3일에
사졸 망자
사졸 망자
과반이라 하고
과반이라 하고
내기 기 보군하고
내기 기 보군하고
여기 경여로
여기 경여로
예요.
예로 날카로울 예죠 이게.
예. 배일 병행 축제하다.
배일 병행 축지라.
손자 탁 기행하니
손자 탁 기행하니
모 당지 마릉이라.
모 당지 마름이라.
마릉은
마릉은
도협이 방다 저해하니
도협이 방다
저해하니
저해하니 저애 막힐 저 막힐 저해하니
저해하니 저해하니
가 복병이라 하고
가 복병이라 하고
내 기 대수하야
내 기 대수하야
백이 서지왈
백이 서지왈
방연이 사 차수하라 하다.
방연이 사 차수하라.
어시에
어시에
령제사
령제사
선사자로
선사자로
만노 협도이 복하고
만노 협도이 복하고
기 일모하야
기 일모하여
견 화거이
견 화거이
구발이라 하니
구발이라하니
방연이 과
방연이 과
야지 기목화하야
야도
야지 기목화
하야 견 백서하고
견 백서하고
이화 촉지언을
이와 촉지언을
독 미필에
동미필에
만노 구발하니
만노 구발하니
위사 대란 상실이라.
위사 대란 상실이라.
방연 자지
방연 자지
지궁 병폐하고
지궁 병폐하고
내 자경하니
내 자경하니
제 인 승승하야
제인 승승하야
대파 의사하다.
대파 이사하다.
예. 그 간만에 전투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완전 무협 영화의 한 장면, 전쟁 영화의 한 장면이죠. 우리나라의 방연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 좀 전에도 나왔었죠. 위해왕 또 그 제위항이 같이 회전억교 교회에서 만나서 사냥한 얘기도 이 바로 그 나라입니다. 그 양혜왕, 위해왕. 우리나라의 방연이 벌한 한나라를 정벌하고 있었어요. 그러자 한이 청구어 제요. 한나라가 구원을 제나라에 요청합니다. 제나라 우양이 인기병. 이는 뭐 바로 이로 인해서 그쪽에서 구원을 요청하니까 그래서 기병, 병사를 일으켜요. 그런 그 구원 요청을 빌미로 해서 병사를 일으키는데 전기, 전형, 전분, 사로 하여금 장지 그 군사들을 거느리게 해요. 말하자면 이들을 그 장수로 앉히는 거고, 손빈으로 의사하야. 손빈으로 그 이 군사를 만드는 거죠. 그 군대를 그 통솔하는 그 지휘하는 스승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국방부 장관이니 뭐니 하는 그런 부분에서 육사 출신 뭐 이런 얘기들 나오지만, 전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그 전통적으로 이 한자 문화권에서 이 그 지휘, 총지휘관은 사실은 이렇게 이 그 문무 또는 그 문 신들이 그것을 그렇게 담당하는 것은 뭐 무관들이 전투력이라든가 이런 거야 뭐 당연할 수가 없겠죠. 근데 그런 면에 아무래도 치우치다 보니까 사람들을 통솔하거나 전체의 국면을 바라보는 건 떨어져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보면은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이 과거에도 그렇게 싸움이 많았던 시기에도 군사가 모든 것을 사실은 통괄합니다. 일을 이렇게 저렇게. 바로 그게 전기, 전형, 전분이라는 것은 이 제나라의 이제 그 귀족들 그런 건데, 이 손빈은 그곳의 군사 역할을 해요. 총사령관이라는 소리입니다. 요즘으로 말한다면. 그래서 이 구한, 한나라를 구원하게 했어요.
근데 한나라에서 구원해달라는데 놀랍게도 어디로 가냐? 직주의도예요. 곧바로 위나라 서울로 달려가. 아, 이게 대단한 거죠. 위나라 서울로 달려간다. 참 이게 그게 그래서 이게 다른 거예요. 그 어디서 싸움이 일어났다 그러면 거기에만 모두 이렇게 바라보는 게 보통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 무반들의 시각인데 원뿌리를 치자 그거예요. 지금 싸움이 일어난 데를 할 게 아니고 우리나라가 한 나라를 치고 있으니까 그 치고 있는 한 나라로 갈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를 치면 돼. 그런 전법인 거죠. 몸통을 당연히 문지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래가지고 거한이 기위에 한 나라를 치다가 버려두고 거자. 이 거자는 버릴 거자입니다. 한 나라를 버려두고 귀의 우리나라로 돌아가는 거야. 그 자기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또한 어떻게 하냐면 대발병, 크게 병사를 일으켜요. 왜냐하면 제 나라가 대국이니까. 그래서 이 태자신의 의장에 태자신을 장수로 거느리는 총대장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이어 제사예요. 제나라 군대를 방어케 했어요. 이때 손자의 말은 이런 거예요. 손자 우열 전기. 손자가 이제 전기 전형 전분 중에 가장 앞서 나온 사람이 제일 크죠. 그래서 우리가 한자 문화권에서 보면 먼저 나오는 사람이 제일 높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글 쓸 때 보면은 가장 이렇게 자리가 높고 그런 사람을 제일 끝으로 놔요. <laughs> 참, 그게 맞는 것 같아서. 근데 이 예전 분들은 이렇게 맨 앞에 놨어요. 전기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 피 삼진지병, 저 삼진의 병사들은 저번에도 얘기했죠. 한의조는 옛날 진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진이라고도 하고 개별적으로 자기 나라 한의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는 다른 데서 그냥 삼진이라고 아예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저 지금 그 항하 중류의 그 병사들은 평소 한용이에요. 한 사나울한 용, 씩씩한, 사납고 씩씩해. 그래서 경제, 우리 제 나라를 경, 아주 가볍게 여깁니다. 이 경이라는 건 굉장히 깔본다는 소리예요. 아주 가볍게 여기는데, 그래서 제호의겁이야. 우리 제를 뭐라고 호 부르냐면 의겁, 겁쟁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자기들은 아주 이렇게 사납고 그리고 씩씩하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우선 저쪽 나라 군대가 이쪽을 바라보는 그 평소의 시각을 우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쟁 이치에 대해 얘기합니다. 전투. 선전자는 싸움을 잘하는 사람, 전쟁을 잘하는 사람은 인기세의 리도조예요. 그 형세를 바탕으로 해서, 즉 이런 형세를 바탕으로 해서, 이때 이 형세는 뭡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에 뭐 물자니 뭐니 막 쭉 얘기하지만 지금 앞에서 말한 게 바로 형세입니다. 즉 저쪽은 이쪽을 깔본다. 이게 기본 형세라는 거예요. 저쪽에서 이쪽을 무시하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리도지. 그것을 리도 이익되는 쪽으로 잘 이끄는 거예요. 이 전쟁을 잘하는 사람. 그리고 병법에도 또 나와 이런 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그 다음에 나오는 병법은 이제 쓰려고 하는 병법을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앞에서는 배경, 형세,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잘 이끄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도 큰 방향을 얘기했고, 이제 실제적인 걸 얘기해요. 병법에는 보면 백리칠이자, 백리를 갖고서 7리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 이익을 취하는 쪽이죠. 궐 상장, 그 최고 우두머리가 걸, 이거 고꾸라질 꼴입니다. 팍 고꾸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술 마시고 너무 마시고 그래가지고 몸 균형 못 잡고서 팍 꼬꾸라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막 이마부터 박는 그런 것들이 꼬꾸라질 꼴인데 상장이 죽는다는 소리입니다. 그 총사령관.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앞에서도 그 욕망에 대한 그런 것이 계속 나오죠. 한소의 그 패고 허른 잠뱅이, 또 그 우이 해왕의 그 이렇게 그 보물, 말하자면 그런 것들이 다 욕심에 대한 그런 것인데 지금 여기서도 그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그 말하자면 백리를 이익 때문에 쫓아가는 사람은, 쫓아가는 편은 상장군이 거꾸라지고, 50리 7이자, 50리를 이익 때문에 쫓아가는 경우에는 군이 반지요. 군이 반밖에 못 이룹니다. 라고 이 병법에는 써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실제 지금 내가 구사하려고 하는 병법은 이런 병법입니다라고 장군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 장군들이 그거에 따라서 움직일 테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말이죠. 옛날에 정규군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것은 말하자면 만 단위의 군대예요. 만, 10만, 20만, 말하자면 5만 이런 그 만 단위 군대이기 때문에 이거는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한번 신호가 잘못되면 서로 밟아 죽여요. 이게 전부 다 무장하고 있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에 그것은 아마 오늘날도 거의 다르지 않을 테지만 정규군이 움직일 때는 하루에 몇 리를 움직이는 게 정상이라고 바라보냐면 전쟁 때 말입니다. 전쟁 때 정규군 움직일 30리, 1일 30리, 1일 30리 움직이는 게 딱 그 알맞아요. 그러니까 30리 이상 간다고 하는 것은 무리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 거죠. 근데 지금 여기 보면 30리 가야 될 대군이 100리를 간다? 네, 사 제군하여 이에 제나라 군대에 시킨다. 입 위지 우이 10만 조하고 우리나라로 들어가선 부뚜막 10만 개를 명일 우이 5만 조하며 다음 날은 5만 개를 우명일 우이 2만 조하다. 그 다음 날은 2만 개를 짓게 한다. 방연행 3일에 방연이 뒤쫓아온 지 사흘이라 대희왈 크게 기뻐한다. 아, 고지 제군겁이라. 내 참으로 제나라 군사들이 겁쟁이임을 알겠다. 입 오지 3일에 우리나라 땅에 들어온 지 사흘인데 사졸 망자 과반일이야. 도망간 사졸이 반을 넘어서다니. 내 기 복원하고 이에 자기의 보병을 버린다. 여기 경회로 그 중에서도 가볍고 날랜 병사들과 배일 병행 축조한다. 두 배나 빠르게 쫓아간다. 손자 타 기행에 손자가 방연의 추격을 헤아리니 모 당지 마릉이라 저물령의 마릉에 이를 것이다.
마릉은 도, 협이, 방다, 조회하여 길이 좁고 길 옆도 대부분 험하여 가 복병이라 병사를 매복시킬 만하다. 내 작 대수하여 곧 커다란 나무의 껍질을 벗겨 백이 서지왈 하얗게 된 부분에 글씨를 쓴다. 방연 사 차수하 방연이 이 나무 아래서 죽으리라. 어시에 령 제사하여 이에 제나라 군대에 영을 내린다. 선사자 만노로 활 잘 쏘는 이들에게 세네 만대를 협도이 복하여 마른 끼를 끼고 매복해 하여 기 일모에 저녁에 불 켜지는 것 저녁에 기 일모에 저녁에 견 화고의 구발 불 켜지는 것을 보면 모두 발사하라. 방연 과야에 방연이 과연 밤에 도 장목하다. 껍질 벗긴 나무 아래 이른다. 견 백사하얀 하얀 부분의 글씨를 보고는 이화 축제라. 불로 비춰본다. 독 미필에 읽기를 미처 다하지도 않았는데 만노 구발이라 세네 만발을 모두 쏘니 위사 대란상실이여. 우리나라 군사들이 크게 어지러워 어찌할 바를 모른다. 방연자지 방연이 스스로 알아요. 지궁병패를 슬기는 막히고 병법에서는 패한 것을 내 작용하다. 곧 스스로 목질로 죽는다. 제인 승승하여 제나라가 승리를 타고 대파 의사하다. 크게 우리나라 군대를 깨트린다.